돼지는 아기 오리와 놀아주지 않았어요. 그래서 또다시 아기 오리는 다른 곳으로 친구를 찾아간대요. 우리 친구들 아기 오리가, 미운 아기 오리가 친구를 찾을 수 있게 이번에도 또 도와줄 거야. 어떻게? 악기를 치면서, 어떻게? 손뼉 치면서 해줄 수 있나요? 다 같이 해봐요. 준비.
못생긴 오리 친구를 찾아서 뒤뚱뒤뚱 뒤뚱 산을 넘어요. 못생긴 오리 친구를 찾아서 뒤뚱뒤뚱 뒤뚱 강을 건너요.
꽥꽥꽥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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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꽥꽥꽥꽥. 아기 오리는 이번에는 누구를 만났냐면 이런 소리를 내는 친구를 만났어요. 누굴까? 응, 누구지? 맞아요, 맞아요. 바로 매 아기 양을 만났어요. 양을 본 아기 오리가 양에게 다가갔어요.
안녕? 어? 넌 누구니? 난 아기 오리야. 뭐? 오리라고? 그런데 넌 털 색깔도 이상하고 입도 툭 튀어나온 게 정말 이상하게 생겼다. 내가 이상하게 생겼다고? 그래도 나하고 친구가 되어줄래? 뭐? 친구가 되어달라고? 너처럼 못생긴 오리하고는 친구하기 싫어!
하더니 아기 오리에게 이렇게 말했어요.
싫어, 싫어, 너는 못생겼어. 싫어, 싫어, 너는 못생겼어. 싫어, 싫어, 너는 못생겼어. 싫어, 싫어, 너는 못생겼어.
나는 너무 슬퍼. 나랑 놀아줄래? 나랑 친구해줘.
응? 빠밤 빠밤 빠바밤 빠밤 빠밤 빠바밤. 친구가
돼줘.
싫어 싫어 너는 못생겼어. 싫어 싫어 너는 못생겼어. 싫어 싫어 너는 못생겼어. 싫어 싫어 너는 못생겼어.
나는 너무 슬퍼. 나랑 놀아줄래? 나랑 친구해줘.
흥. 빠밤 빠밤 빠바밤 빠밤 빠밤 빠바밤. 흥.
아기 양도 미운 아기 오리의 친구가 되어주지 않았어요. 하는 수 없이 아기 오리는 혼자서 쓸쓸하게 외롭게 봄, 여름, 가을, 겨울을 지내야만 했대요. 아무도 안 놀아줬어. 따뜻한 봄이 되었어요. 미운 아기 오리는 날개를 들고 힘껏 기지개를 켰어요. 으아! 아, 그러자 아기 오리의 날개가 활짝 펴지면서 하늘 위로 둥둥 떠올랐어요. 어? 내가 왜 하늘로 올라가지? 이상하다. 내가 날고 있잖아. 하늘 위를 훨훨 나르던 미운 아기 오리는 호수에 앉았어요. 이리저리 헤엄치며 다니고 있는데, 어? 아름다운 친구야, 안녕? 어? 내가 아름답다고? 음, 이상하다. 난 못생긴 미운 아기 오리인데. 또다시 헤엄을 치던 미운 아기 오리는 다른 백조를 만났어요. 어머, 안녕. 너 정말 예쁘게 생겼구나. 넌 어디에서 왔니? 뭐? 나보고 예쁘게 생겼다고? 어, 이상하다.
미운 아기 오리는 호수에 자신의 모습을 비춰보았어요. 어? 이게 나라고? 우와, 정말 예쁘지 않아? 내가 미운 아기 오리가 아닌 백조였다니! 아름다운 백조의 모습을 본 미운 아기 오리는 깜짝 놀랐어요. 그리고 너무너무 기뻤어요. 미운 아기 오리는 이제 더 이상 외롭지 않았어요. 함께 지낼 친구들이 아주 많았기 때문이에요. 자, 우리 친구들 오늘 선생님과 미운 아기 오리 이야기 재미있었나요? <laughs> 좋아요. 자, 우리 미운 아기 오리가요, 친구를 찾으러 갔어요. 누굴 만났지? 맞아, 돼지를 만났어요. 또 아기양을 만났어요. 자, 우리 선생님이 들려준 오늘 미운 아기 오리의 이야기를 생각하면서 책으로도 또 읽어보세요. 오늘 이야기가 재밌었다면 좋아요를, 다른 이야기를 또 듣고 싶다면 구독을 함께 눌러주세요. 우리 친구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